십삼 번 해볼게. 어, 요렇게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그 점 P가 있대. P를 아무거나 하나 잡으래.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뭐라고 말하겠어? 그래프 문제는
좌표.
그래프 문제는 좌표입니다. 좌표. 그래프 문제에서 좌표 안 구하고 저는 몰라서 틀렸어요 이러면 안 돼.
네.
여기에 좌표를 A, 이렇게 두면 되거든.
네.
A 마이너스 일분의 십육에다가 플러스 이라고 둘 수 있죠. 일단 여기까지.
네.
된 거지? 근데 좌표가 다 끝났어?
네.
아니, 겨우 P 하나 구했는데 Q와 R도 구해야 되죠.
네.
맞아? 그러면 이 Q는
A, 이.
쭉쭉쭉 내려가서 A, 이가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맞아요.
아, 네, 맞네.
맞지? 이거 착각하면 안 돼. X축에 내리는 문제도 있어. 근데 이건 점근선에 내린 거야.
음.
맞잖아. 문제를 읽어야지. 두 점근선에 내린이잖아. 되겠어? 그럼 여기는 뭐겠어? 여기는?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블라 블라 이거 아니겠어?
일,
네.
요거 요거 그지? 일, 블라 블라 이렇게 되고 요거랑 똑같을 거 아니야.
네. 네.
이해되겠어?
네.
그러면 피큐 플러스 피알이라는 것은 피큐의 길이를 구하고 피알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길이, 길이. 맞잖아. 그러면은 피큐부터 구해볼까? 피큐라는 게 얼마야? 여기서 여기를 뺀 거 아니야?
네.
여기서 여기를 뺀 거 아니야?
네.
그럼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십육이라는 거 알겠어?
네.
되고 있나?
네.
다음에 피알. 피알이라는 것은 여기서 여기를 뺀 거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여기 뺀 거 아니야? 에이 마이너스 일 아니야? 에이 마이너스 일?
네.
네.
다들 따라오고 있어?
네.
네.
이거 두 개의 최소라는 것은 이것의 최소라는 말이고, 이걸 보면서 최소라는 단어를 보면 뭐가 생각나야 돼? 산술기하 생각나야죠.
아. 아.
산술기하가 생각이 나야 됩니다.
어, 피티에스디.
자, 산술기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면, 산술기하라는 거는 당연히 공식도 중요해.
어.
근데 언제 쓰는지가 훨씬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 훨씬. 왜? 공식은 너네 잘 외우거든. 금방. 금방 외워. 그냥 두 개 더 해가지고 이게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이건 잘 외우고 있다고.
팔팔팔.
언제 쓰는지가 중요한데 키워드들 양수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네. 최대 최소.
역수 조건이 있으면 더 확률이 높아져.
최대 최대 최소.
양수는 없으면 안 되는 거고 역수는 있으면 좋은 거야.
좋다. 최대 최소 최대 최대.
플러스 최대 최소란 말이 튀어나오면 산술기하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
아. 네.
그 다음부터는 그냥 기본 문제가 돼버려. 알겠지? 그래서 떠올릴 수 있냐 없냐 이.
어.
자, 봐.
어.
여기 이렇게 해놓고 여기 오른쪽에 단 해서 산술기하를 이용하시오. 이렇게 하면 너네 다 풀었을 거야. 다 맞았을 거야 아마.
네.
이해돼?
네.
그래서 언제 쓰는지가 더 중요하다. 왜? 말 안 해줘. 산술기하 쓰라고 말 안 해준단 말이야.
음.
이해되겠지? 그러면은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최대 최소란 말이 나오잖아? 그럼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봐.
네.
근데 안 되지. 양수 조건 있는지 한번 뒤져보는 거야. 양수 조건 여기 있어? 없는데요.
있어요.
그런 거 없는데요. 있어.
있는데? 아, 아,
일보다 큰 게 양수 조건이죠.
아, 맞네.
맞잖아. 일보다 크니까 양수인 거 아니야.
네.
이해되겠지? 꼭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거든.
네.
역수 조건 있어? 있잖아.
아,
빼박이죠, 빼박. 이해되겠어? 이거 가지고 그냥 산술기하 써버리면 돼. 됐어? 이거는 크거나 같다. 뭐보다? 이 루트 십육보다. 되겠어?
팔보다 크.